아직 일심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는 결단코 부처님을 보고자 하는 마음을 내어서는 안 된다. 일심을 얻게 되면 마음이 도와 하나가 되고 부처님과 하나가 된다. 그리하면 보고자 하면 곧바로 뵐 수 있고 보지 못하더라도 전혀 장애됨이 없다. 만일 부처님을 간절히 보고자 하는 마음에 급급하여 마음이 분산되고 부처님을 보고자 하는 생각이 가슴에 얽혀 맺히면 이는 곧 수행에 있어 큰 병이 된다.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여러 생에 걸쳐 원한을 맺은 원수들이 이 조급하고 미혹한 마음을 틈타 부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 옛 원한을 갚고자 하는 것이다. 자기 마음에 바른 견해가 없으면 온통 마귀로 가득하니 이때 그런 현상을 보면 기뻐하게 된다. 그리하여 이때부터 마가 마음속 깊이 침입하고 마에 들고 미쳐버린다. 아무리 살아있는 부처가 옆에 있다 하더라도 어찌할 도리가 없게 된다. 그러므로 단지 일심만 얻으면 되지 굳이 부처님을 뵐 수 있는지 여부를 미리 계산할 필요는 없다. 일심을 얻은 뒤에는 스스로 옳고 그름을 알게 된다. 뵙지 못하더라도 수행은 더 나아가게 되고 뵙게 되면 오히려 더욱 마음을 쉬고 정진하게 된다. 이로 인해 잘못된 이해는 없고 오직 더 큰 이익만이 있게 된다. 세상에서 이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조금 수행했다고 해서 분수에 넘치는 기대를 품는다. 이는 마치 거울을 닦는 것과 같다. 먼지와 때가 다 닦여지면 반드시 밝은 빛이 드러나 하늘과 땅을 비추게 된다. 그런데 닦는 데는 힘쓰지 않고 빛나기만을 바란다면 거울 전체가 때로 가득한 상태에서 생기는 빛은 요사스러운 빛일 뿐이며 진정한 거울의 빛이 아니다. 내가 이 글을 덧붙이는 이유는 그대가 마음을 잘 쓰지 못하여 자신에게 있는 선한 이익을 잃고 타인의 신심까지도 꺾게 될까 염려되어서이다. 영명대사께서 이르시길 다만 아미타불을 뵐 수 있기만 하면 어찌 깨닫지 못함을 근심하랴 하셨다. 지금 나는 그 말씀을 빌려 다음과 같이 말하노니 다만 마음이 어지럽지 않기를 구하고 베고 못 베는 것에 연연하지 말라. 이 이치를 안다면 능히 마음과 부처가 하나 되는 길에 전념할 수 있을 것이다. 인광대사.